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6년이 시작돼서 첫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과 다른 기회들이 이번 연도에 뭐가 있을지를 살펴보고 제가 준비한 작은 이벤트가 있는데 그것들까지 함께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좀 영상이 뜸했죠. 뜸한 이유에 대해서 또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2020년도부터 유튜브를 시작을 한 다음에 22년도 정도에 잠깐 쉰 경험이 있습니다. 잠깐 쉰 경험이 있는데 약간 21년도 말부터 조금 쉬다가 22년도에 조금 쉬다가 22년도 6월, 5월부터 시작한 적이 있는데 제가 왜 그렇게 했었냐면은 이 가상자산 시장이 뒤늦게 들어오게 되면 결국에는 다 물리게 되고 그 물렸을 때 굉장히 큰 자산 손해가 일어나게 된단 말이죠. 저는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우려스러웠고 그러한 우려 속에서 저는 멤버십 위주의 그런 컨텐츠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자체는 제가 많이 올리지 못했지만 사실 지금 보시다시피 멤버십 영상과 컨텐츠는 지속적으로 올라왔습니다. 1월 2일, 1월 1일, 12월 28일, 12월 26일, 24일, 22일, 21일 제가 영상으로든 아니면 컨텐츠로든 지속적으로 멤버십에 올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하락장이 시작될 때는 유튜브에서는 공공연하게 좀 컨텐츠를 올리기가 굉장히 우려스럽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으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 연도에도 멤버십 위주로 더 돌아가긴 돌아갈 테지만 그래도 이 유튜브 채널에 있는 다른 구독자분들도 저에게는 소중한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도 잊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형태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기존에는 BTC나 알트코인들 위주의 이야기를 좀 했다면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자산시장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은 부자, 부, 약간 돈 얘기죠. 돈 이야기, 이런 식으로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좀 삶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확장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부분들까지는 좀 천천히 하나씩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비트코인 가격부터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저는 현재 시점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아직 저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 26년에는 저점이 나올 것이다. 저점이 나온다는 얘기는 뭐죠? 저점이 나온다는 얘기는 바닥이라는 얘기고 기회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26년도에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기술적으로만 봐도 지금 고점을 찍고 두 번째 고점, 세 번째 고점을 찍을 때 이 RSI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비트코인 차트에서는 이 RSI 주봉 차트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의미 있는 분석들을 많이 했었는데, 예를 들면은 전체 사이클 10년도부터 현재까지의 비트코인 차트를 쭉 봤을 때 주봉 RSI가 바닥에 있으면 저점이었습니다. 그건 제가 정말 많이 이야기를 채널에서 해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 차트에서만 놓고 봐도 바닥을 찍을 때 바닥, 바닥을 찍을 때 바닥, 바닥을 찍을 때 바닥, 바닥을 찍을 때 바닥. 여기서 말하는 바닥이라는 건 저점이에요. 저점. 전 요만큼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 멤버십 컨텐츠에서는 다뤄본 적이 있는데, 저는 아직 바닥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직 좀 하방이 열려 있는 상태다라고 전 보고 있는 상태고, 하방이 열려 있습니다. 하방이 여기까지 열려 있다고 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근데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2026년에 기회를 잡아야 된다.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인 것이고요. 그래서 정말 누구나 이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RSI 얘기하다가 잠깐 빠졌는데, 이 RSI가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가는 이러한 형태. 보통은 가격의 과열이 올라가면 이 RSI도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근데 가격은 올라가는데 과열 지표는 떨어진다. 가격은 올라가는데 과열은 떨어진다 라는 거는 FOMO가 줄어든다 라는 거예요. FOMO가 이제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해가지고 그 두려움을 상실하는 그런 사람들이 줄어들고 거래량도 막 폭발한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포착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봤을 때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이 뭔가 변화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전 비트코인 추가 하락이 이번 26년도에 추가적으로 있을 것 같고, 이런 라인에 왔을 때 기회가 온다. 그러니까 2026년은 비트코인 매수를 잘 잡아야 하는 좋은 찬스의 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자, 비트코인 가격이 흐름에 따라서 이더리움 역시도 비트코인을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엔 S&P 500을 볼 건데요. 자, S&P 500은 미국의 top 500 기업의 주가를 모아놓은 그 인덱스죠. 자, 그런데 이 S&P 500을 봤을 때 제가 멤버십에선 이야기를 또 했지만 이 차트를 봤을 때요.
저는 이번 AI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과거에 만들었던 이러한 차트 패턴을 한 번 더 만들 가능성이 있다고 전 보고 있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어떤 차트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당시의 상승률과 이때 당시의 상승률, 그리고 이때 당시의 상승률과 이때 당시의 상승률이 좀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 이때 당시의 상승률을 보면 되게 가파릅니다. 되게 몇 년 동안 몇 퍼센트가 상승을 하냐면 이 채널 상단을 뚫으면서 S&P 지수가 전체적으로 219%가 상승하는데, S&P 지수가 200% 상승했다는 거는 진짜 그 미국에 있는 모든 주식들이 다 정말 많이 올랐다라는 거거든요. 어떤 건 진짜 10배, 20배 가는 것들도 있고, 어떤 것들은 또 떨어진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이 S&P 주식 자체가 220%가 오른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저는 앞으로 열릴 주식시장에서 그러한 급의 엄청난 기회가 도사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회에 탑승을 진짜 무조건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회를 탑승하는 첫 번째 그 스테이지가 바로 2026년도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이 종국에는 투자의 결과가 진짜 자산 우상향을 넘어서 삶을 바꾸는 그런 데까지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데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역량과 재능을 동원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새해부터 너무 길면 재미없으니까 이벤트로 바로 넘어가 보면, 자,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어느덧 유튜브도 6년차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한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한 분야에 있는 분들 중에 3년 이상 종사한 분들을 전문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기준은 보통 뭐 회계사나 이런 전문 시험이 평균적으로 통과하는데 통과한 사람들을 기준으로 3년 정도 걸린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어떤 분야에 종사하신 분들 중에 3년 이상 종사하신 분들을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분야에 있어서 어느덧 6년차가 됐으니까 제법 저도 프로 유튜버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21년도, 25년도에 잠깐 유튜브를 멈췄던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고, 제가 누누이 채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유튜브 채널을 접을 생각은 아예 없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 이 세력 채널이 아닌 다른 채널을 운영하는 한이 있을지언정 유튜브 자체를 완전히 떠나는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완전히 쉬거나 이러진 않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번에 공동 저자로서 책을 한 권 내게 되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실전 투자 어느덧 네 번째 공식 출판이고 비공식까지 합치면은 한 6번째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책도 진짜 제가 18년도를 처음으로 비공식으로 내기 시작하고 6번째니까 거의 진짜 19년도가 처음이었으니까 거의 평균으로 치면은 매년 낸 거랑 같은 수준인데, 구독자님들께도 제가 처음 책을 썼을 때 알렸을 때와의 그 감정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처음 책을 썼을 때는 굉장히 가슴이 벅차오르고 많이 그랬었는데, 저도 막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책이다 보니까 막 가슴 떨리고 막 솔직히 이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출판한 그래도 기념으로, 그리고 새해가 시작되었으니까 한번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이 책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실전 투자라는 책은 굉장히 두텁습니다. 굉장히 두터워가지고 일반 책보다는 훨씬 더 좀 다 읽기 완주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책이 될 수 있고, 저와 함께 쓴 다른 세 분은 DeFi라던가 이 스테이블 코인 분야에서 굉장히 전문가로서 오래 활동을 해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 책을 통해서 저 역시도 저술 과정에서 배움이 많이 있었고요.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많은 분들, 스테이블 코인으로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아마 국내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책 중에서 전 단언컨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학문적인 느낌이 아니라 학문적인 느낌을 떠나서 실질적인 투자라는 영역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접근했을 때 최고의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선물을 다들 받으셔서 이 책을 읽으시면 굉장히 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이게 학문적인 책들은 국내에 몇 가지 있는데 그분들 책을 읽어보면 약간 투자랑은 동떨어져 있는 굉장히 좀 학문적 성격이나 분석 등이 저는 많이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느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책은 투자에 특화된, 학문적인 성격을 완전히 배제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에 좀 더 많이 집중되어 있고, 이 책을 쓴 저자들이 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활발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신뢰가 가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커뮤니티 글에 남긴 것처럼요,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세력 구독자분들께 전하는 새해 덕담 한마디를 댓글로 달아주시고, 고정 댓글에 안내된 구글 폼을 닉네임과 함께 제출해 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각각 그분들께 책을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는 비용은 한 가지도 없고요. 다 전액 무료로 제가 택배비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통해서 종종 인사를 드릴 것이고 다양한 댓글과 의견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2026년도에는 더욱 부자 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